안녕하세요. 캠프개러지입니다. 캠프개러지에 방문해주신 카니발 차량입니다. 루프탑 텐트 설치를 위해 카니발 차량의 roof rack을 제거하고 휴고코리아 카니발 전용 풋과 가로바 세트를 장착합니다. 루프탑 텐트 설치를 위해서는 내구성이 좋은 가로바 장착은 필수. 휴고코리아 카니발 전용 풋은 일체감이 뛰어나고 필러에 고정하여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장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썬루프에 방해받지 않도록 가로바 장착을 진행하고 완성된 풋과 가로바는 고객님 차량에 잘 어울립니다. 가로바 위에 아베체 루프탑 텐트 설치를 진행합니다. 아베체 와이드 루프탑 텐트 전보다 더 커진 더블 삼각으로 출시. 바닥의 디자인까지 적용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루프탑 텐트를 차량의 최적의 위치에 확인 후 가로바의 전용 브라켓으로 텐트를 고정합니다. 장착 후에는 고객님과 함께 피칭을 시작하여 기본 구성품부터 꼼꼼하게 설명해드립니다. 잠금 장치를 모두 풀어 살짝 올려주면 1차 오픈, 더블로 두 번 오픈한 모습은 놀라운 개방감으로 간탄이 나옵니다. 기둥을 만들어주는 rack은 처음에만 고정하여 설치하면 탈거 없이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rack까지 올려서 기둥을 만들면 내부 공간이 1.5배 넓어지고 tension bar를 설치하면 한옥 처마를 떠오르게 하는 디자인으로 아베체 루프탑 텐트는 한옥을 모티브로 한 국내 브랜드입니다. 사면이 모두 오픈하는 국내 최초 아베체 루프탑 텐트는 전시되어 있는 최초 더블 삼각보다 더 커진 모습으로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내부 색상은 카키와 그레이 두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 총 9개의 창과 도어가 개방되는 독보적인 디자인입니다. 천장에도 별보기 창으로 감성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박 텐트. 캠프개러지에서는 아베체 최초 루프탑 텐트 설치부터 신제품까지 수많은 제품을 설치한 업체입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신발 주머니 설치 방법과 LED 장착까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위치에 장착합니다. 접는 순서는 역순서대로 차례대로 진행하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아베체 루프탑 텐트는 더블 삼각의 잠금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최초 두 번 열리는 개방감이 최고인 루프탑 텐트 설치 문의는 아베체 서울 경기동부지점 캠프개러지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